안녕하세요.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칠 년 칠월달 띠별 타로운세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이천십칠 년 칠월 십육일부터 칠월 이십이일까지의 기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칠월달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의 메아리 방송은 전문 운세 방송이기 때문에 좀 따분한 방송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고요. 구독자분들은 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쥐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의 칠월 첫째 주 주간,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봤더니 꽃방석에 앉아있으니 웃음이 절로 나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쥐띠분들은 칠월 셋째 주에, 어, 소득과 결실이 있을 그런 운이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재물 금전운이 매우, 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칠월 셋째, 칠월 셋째 주에 무엇이든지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 결과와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에 해당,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쥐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점수로, 어, 이야기하자면 쥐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의 점수는 구십 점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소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봤더니 간밤에 내린 비로 꽃이 봉우리를 활짝 피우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은 무엇보다도, 어, 본인들이 열심히 노력했던, 노력하고 내가, 어, 본인들이 준비해왔던, 활동해왔던 것에 대한, 어, 어, 소득과 결실을 얻는, 어, 보상을 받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소띠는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가 고진 감내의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좋은 결실과 보상을 얻을 수 있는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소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점수로 알아보면 소띠의 주간 운세의 점수는 팔십오 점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호랑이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의 칠월 셋째 주 주-, 어, 주간 운세를 살펴봤더니 밥은 한 그릇인데 숟가락 젓가락은 여러 개라 이렇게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은 칠월 셋째 주에, 어, 내가 노력한 만큼의 어떤 소득의 결과는, 어, 적다. 어, 밥은 한 그릇이고 나눠 먹어야 될 사람이 많으니까 소득이 적은 거죠. 그래서 내가 아무리 많은 노력을 하신다 하더라도, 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소득이 적을, 어, 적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내가 노력함으로 여러 사람이 조금씩이라도 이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는 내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호랑이띠 분들은 실, 실질적인 실리는 적으나 나의 명예, 명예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잘 관리하신다면은 어, 인맥관리라든지 이런 쪽에 매우 큰 상당한 도움이 되고요. 어, 다른 사람에게 좋은 평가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운, 어, 상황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어, 호랑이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점수로 살펴보면 호랑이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의 점수는 칠십 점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토끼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봤더니 여자가 밤에 화장을 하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여자는 돈을 벌려고 나가, 술집에 나가려고 하는 그런 여자입니다. 그러므로 술집에 돈을 벌려고 나가는 여자가 화장을 절대 대충 안 하죠. 꼼꼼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이 뜻은, 뜻을 보자면은 뭐 술집 나가는 여자가 아니고, 어, 토끼띠 분들은 어느 때보다 어떤 일을 하시든 간에 꼼꼼하고 철저한 계획과 준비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끼띠 분들은 설렁설렁 하, 하, 하지, 아, 하는 일이 없어야 돼요. 설렁설렁 대충대충 준비하면은 그만큼 나에게 손해가 있을 뿐이다. 매사 꼼꼼하고 철저한 계획과 준비, 예, 준비를 한다면 어떤 일이든지 능히 해낼 수 있는 그런, 어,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토끼띠 분들은, 어, 매사, 어, 더 열심히 부단히 노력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점수로 살펴보면 토끼띠의 주간운세 점수는 칠십 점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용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봤더니 칠월 칠석에 견우와 직녀가 오작교에서 만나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용띠분들은 내가 기, 그동안 기다리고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리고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 연애 애정의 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주간이고요. 그 다음에 서로 만났으니까 어떤 인연의 끈이 있을 그런 운이라 하겠고요. 또한, 어, 커플들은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는 어떤 프로포즈의 적기라고, 적기라고도 생각하시면, 어, 좋을 것, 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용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점수로 살펴보자면 용띠의 칠월 셋째 주 점수는 팔십오 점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뱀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봤더니 책 보따리를 들고 산으로 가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네요. 자, 이 뜻은 뭐냐면 책을 들고 들어가, 산으로 갔다는 것은 도망간 건 아닙니다. 공부하러 간 거죠. 자, 뱀띠분들은 매사 어, 지금 당장 어, 나아가서 어떤 내 결과를 얻기보다는 앞으로를 대비해서 지금 내가 철저하게 공부하고 미리 대비하고 미리 준비하고 계획하는 그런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뱀띠는 칠월 셋째 주에 앞으로 앞일을 대비해서 계획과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주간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뱀띠의 어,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점수로 살펴보면은 뱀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의 점수는 육십오 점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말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봤더니 추운 겨울에 카드가 나왔네요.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은 지금 현재로서는 매우 춥다. 아, 칠월 셋째 주에는 조금 어렵고 힘들긴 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추운 겨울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말띠분들은 힘들고 어렵고 어, 대관하겠지만은 앞으로 찾아올 봄을 대비해서 내가 좀 더 노력하고 조금 더 어, 열심히 활동을 해야 되는 그런 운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말띠분들 힘을 잃지 마시고 어, 본인의 일에 에, 정진하신다면 반드시 봄을 맞을 수도 있는 그런 운이라 하겠습니다. 말띠의 주간 운세를 어, 점수로 알아보자면은 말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의 점수는 오십오 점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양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봤더니 산에 무지개가 걸려있으니 아름다움이 극에 이르리라는 그런 카드가 나왔네요. 그렇기 때문에 양띠분들은, 양띠분들은 칠월 셋째 주에 산에 무지개가 걸려있다는 것은 기회가 찾아왔다는 거죠. 아주 큰 기회, 기회가 찾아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운적으로도. 그리고 실제, 실제에서도 매사 어떠한 일이든 간에 내가 기회, 자, 잡을 수 있는 기회라면 절대 놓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것이 어, 내가 본 스스로 판단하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나에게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양띠분들은 무엇이든지 간에 어, 절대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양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 점, 주간운세를 점수로 살펴본다면 어, 양띠의 주간운세 점수는 칠십 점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닭띠, 원숭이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봤더니 조상이 등을 돌리고 앉아있으니 답답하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은 칠월 셋째 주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원숭이띠 분들은 무엇보다도 나 혼자 어떤 일을 처리하려고 하기보다는 어, 조력자와 협력자를 찾아서 그게 지인이 됐던 뭐 회사 동료가 됐던 누가 됐든지 간에 어, 나를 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일을 처리해야 쉽게 쉽게 잘 풀려나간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어, 원숭이띠 분들은 칠월 셋째 주에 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사람 관리가 중요하고요. 특히 조력자와 협력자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인맥관계를 잘 쌓아나온, 쌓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원숭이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점수를 살펴보면 원숭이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의 점수는 오십오 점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닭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봤더니 새싹이 돋아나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칠월 셋째 주에 운이 돋아나고 어떤 새로운 기회가 있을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닭띠분들은 어, 매사 어떠한 일이든 간에 에, 열심히 활동하시고 어, 모든 부분에서 에, 잘 준비하시고 계획하신다면 반드시 새롭게 출발하는 새로운 출발점에 놓여서 좋은 어, 결실을 또 얻을 수 있는 그런 절호의 찬스가 찾아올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닭띠의 주간운세, 셋째 주 주간운세를 점수로 살펴보자면 닭띠의 주간운세의 점수는 칠십오 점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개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봤더니 증오의 카드가 나왔네요. 개띠분들은 칠월 셋째 주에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게 증오, 이것은 싸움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감정 싸움이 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타인과 어떤 감정 대립이라든지 의견 충돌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아무리 내, 나한테 중요한 이익이다 하더라도 자칫 잘못해서 이것이 어떤 대립이나 어떤 언쟁 자체가 싸움으로 번지게 되면 크게 서로를 미워하고 어, 마음의 상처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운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개띠분들은 칠월 셋째 주에 무엇보다 중요한 게 내 주변에 있는 인맥관리, 그, 그 사람들을 어, 잘 관리, 그, 그, 그 관리하셔서 어, 서로 마음 상한 일이 없도록 하셔야 되고요. 어, 크게 어, 모든 부분에서 타, 타인과 어, 감정 대립 이런 것들을 하시면 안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띠분들은 칠월 셋째 주에 매사 좀 자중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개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점수로 살펴보자면 개띠의 주간운세 점수는 오십 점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돼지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돼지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봤더니 문이 닫혀있는 형국의 카드가 나왔네요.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 분들은 칠월 셋째 주에 문이 닫혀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어떤 그 투자, 투기, 펀드, 뭐, 그 다른 게 판매 이쪽으로 해서는 어떤 제의를 받는다 하더라도, 어, 쉽게 결정을 내리지 마시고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어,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한 다음에 결정하셔야 큰 손해를 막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개띠분들은 또한, 어, 나 혼자 열심히 어, 하시는 것도 좋지만은 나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적극적으로 도움을 받아서 이 일을 해결하는 것이, 어, 좋은, 어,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돼지띠 분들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점수로 살펴보면은 돼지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 점수는 오십 점에 해당하겠습니다. 자, 칠월 셋째 주 벌써 중반이 넘어, 칠월도 중반이 넘었습니다. 어, 장마와 더위에 건강들 유의하시고요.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인이 됐던 뭐 회사 동료가 됐던 누가 됐든지 간에 어, 나를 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일을 처리해야 쉽게 쉽게 잘 풀려나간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어, 원숭이띠 분들은 칠월 셋째 주에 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사람 관리가 중요하고요. 특히 조력자와 협력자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인맥관계를 잘 쌓아나온, 쌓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원숭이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점수로 살펴보면 원숭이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 점수는 오십오 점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닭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봤더니 새싹이 돋아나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칠월 셋째 주에 운이 돋아나고 어떤 새로운 기회가 있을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닭띠분들은 어, 매사 어떠한 일이든 간에 에, 열심히 활동하시고 어, 모든 부분에서 에, 잘 준비하시고 계획하신다면 반드시 새롭게 출발하는 새로운 출발점에 놓여서 좋은 어, 결실을 또 얻을 수 있는 그런 절호의 찬스가 찾아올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닭띠의 주간운세, 셋째 주 주간운세를 점수로 살펴보자면 닭띠의 주간운세의 점수는 칠십오 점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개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봤더니 증오의 카드가 나왔네요. 개띠분들은 칠월 셋째 주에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게 증오, 이것은 싸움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감정 싸움이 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타인과 어떤 감정 대립이라든지 의견 충돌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아무리 내, 나한테 중요한 이익이다 하더라도 자칫 잘못해서 이것이 어떤 대립이나 어떤 언쟁 자체가 싸움으로 번지게 되면 크게 서로를 미워하고 어, 마음의 상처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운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개띠분들은 칠월 셋째 주에 무엇보다 중요한 게 내 주변에 있는 인맥관리, 그, 그 사람들을 어, 잘 관리, 그, 그, 그 관리하셔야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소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점수로 알아보면 소띠의 주간운세의 점수는 팔십오 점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호랑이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봤더니 밥은 한 그릇인데 숟가락 젓가락은 여러 개라 이렇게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은 칠월 셋째 주에 어, 내가 노력한 만큼의 어떤 소득의 결과는 적다. 어, 밥은 한 그릇이고 나눠 먹어야 될 사람이 많으니까 소득이 적은 거죠. 그래서 내가 아무리 많은 노력을 하신다 하더라도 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소득이 적을, 어, 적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내가 어, 노력함으로 여러 사람이 조금씩이라도 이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는 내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호랑이띠 분들은 실리, 실질적인 실리는 적으나 나의 명예, 명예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잘 관리하신다면은 어, 인맥관리라든지 이런 쪽에 매우 큰 상당한 도움이 되고요. 어, 다른 사람에게 좋은 평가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운, 어, 그 상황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어, 호랑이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점수로 살펴보면 호랑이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의 점수는 칠십 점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토끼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봤더니 여자가 밤에 화장을 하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여자는 돈을 벌려고 나가, 술집에 나가려고 하는 그런 여자입니다. 그러므로 술집에 돈을 벌려고 나가는 여자가 화장을 절대 대충 안 하죠. 꼼꼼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이 뜻은, 뜻을 보자면은 뭐 술집 나가는 여자가 아니고, 어, 토끼띠 분들은 어느 때보다 어떤 일을 하시든 간에 꼼꼼하고 철저한 계획과 준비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끼띠 분들은 설렁설렁 하, 하지, 아, 하는 일이 없어야 돼요. 설렁설렁 대충대충 준비하면은 추운 겨울에 카드가 나왔네요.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은 지금 현재로서는 매우 춥다. 아, 칠월 셋째 주에는 조금 어렵고 힘들긴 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추운 겨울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말띠분들은 힘들고 어렵고 어, 대관하겠지만은 앞으로 찾아올 봄을 대비해서 내가 좀 더 노력하고 조금 더 어, 열심히 활동을 해야 되는 그런 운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말띠분들 힘을 잃지 마시고 어, 본인의 일에 에, 정진하신다면 반드시 봄을 맞을 수도 있는 그런 운이라 하겠습니다. 말띠의 주간 운세를 어, 점수로 알아보자면은 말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의 점수는 오십오 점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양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봤더니 산에 무지개가 걸려있으니 아름다움이 극에 이르리라는 그런 카드가 나왔네요. 그렇기 때문에 양띠분들은, 양띠분들은 칠월 셋째 주에 산에 무지개가 걸려있다는 것은 기회가 찾아왔다는 거죠. 아주 큰 기회, 기회가 찾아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운적으로도. 그리고 실제, 실제에서도 매사 어떠한 일이든 간에 내가 기회, 자, 잡을 수 있는 기회라면 절대 놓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것이 어, 내가 본 스스로 판단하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나에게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양띠분들은 무엇이든지 간에 어, 절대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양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 점, 주간운세를 점수로 살펴본다면 어, 양띠의 주간운세 점수는 칠십 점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닭띠, 원숭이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봤더니 조상이 등을 돌리고 앉아있으니 답답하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은 칠월 셋째 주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원숭이띠 분들은 무엇보다도 나 혼자 어떤 일을 처리하려고 하기보다는 어, 조력자와 협력자를 찾아서 그만큼 나에게 손해가 있을 뿐이다. 매사 꼼꼼하고 철저한 계획과 준비, 준비를 한다면 어떤 일이든지 능히 해낼 수 있는 그런 어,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토끼띠 분들은 어, 매사 어, 더 열심히 부단히 노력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점수로 살펴보면 토끼띠의 주간운세 점수는 칠십 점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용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봤더니 칠월 칠석에 견우와 직녀가 오작교에서 만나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용띠분들은 내가 기, 그동안 기다리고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리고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 연애 애정의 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주간이고요. 그 다음에 서로 만났으니까 어떤 인연의 끈이 있을 그런 운이라 하겠고요. 또한 어, 커플들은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는 어떤 프로포즈의 적기라고, 적기라고도 생각하시면 어, 좋을 것, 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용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점수로 살펴보자면 용띠의 칠월 셋째 주 점수는 팔십오 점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뱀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봤더니 책 보따리를 들고 산으로 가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네요. 자, 이 뜻은 뭐냐면 책을 들고 들어, 산으로 갔다는 것은 도망간 건 아닙니다. 공부하러 간 거죠. 자, 뱀띠분들은 매사 어, 지금 당장 어, 나아가서 어떤 내 결과를 얻기보다는 앞으로를 대비해서 지금 내가 철저하게 공부하고 미리 대비하고 미리 준비하고 계획하는 그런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뱀띠는 칠월 셋째 주에 앞으로 앞일을 대비해서 계획과 준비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주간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뱀띠의 어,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점수로 살펴보면 뱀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의 점수는 육십오 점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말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봤더니, 안녕하세요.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칠 년 칠월달 띠별 타로운세 셋째 주 주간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이천십칠 년 칠월 십육일부터 칠월 이십이일까지의 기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칠월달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의 메아리 방송은 전문 운세 방송이기 때문에 좀 따분한 방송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고요. 구독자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쥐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의 칠월 첫째 주 주간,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봤더니 꽃방석에 앉아있으니 웃음이 절로 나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쥐띠분들은 칠월 셋째 주에 어, 소득과 결실이 있을 그런 운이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재물 금전운이 매우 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칠월 셋째, 칠월 셋째 주에 무엇이든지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 결과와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에 해당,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쥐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점수로 어, 이야기하자면 쥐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의 점수는 구십 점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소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봤더니 간 밤에 내린 비로 꽃이 봉우리를 활짝 피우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은 무엇보다도 어, 본인들이 열심히 노력했던, 노력하고 내가 어, 본인들이 준비해왔던, 활동해왔던 것에 대한 어, 어, 소득과 결실을 얻는, 어, 보상을 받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소띠는 칠월 셋째 주 주간 운세가 고진 감내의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좋은 결실과 보상을 얻을 수 있는 운에